자, 우리에게 달서구 폐목재소각 발전소 건립. 네, 고맙습니다. 한 1,000명 이상의 함성이 들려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 서른에 우리 어디에 있을까? 어느 곳에 어떤 얼굴로 서 있을까? 나이 서른에 우리 무엇을 사랑하게 될까? 젊은 날의 높은 꿈이 부끄럽진 않을까? 우리들의 노래와 우리들의 숨결이 나이 서른에 어떤 뜻을 지닐까? 저 거친 들녘에 피어난 고운 나리꽃의 향기를 나이 서른에 우리 기억할 수 있을까? 아버지! 다같이 시작! 나이 서른에 우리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어느 곳에 어떤 얼굴로? 어느 곳에 어떤 얼굴로 서 있을까? 서 있을까? 나이 서른에, 나이 서른에 우리 무엇을 살아가게, 무엇을 살아가게 돼? 젊은 날의 높은, 젊은 날의 높은 꿈 부끄럽진 않을까? 우리들의 노래와 우리들의 노래, 우리들의 숨결이, 우리들의 숨결 나이 서른에, 나이 서른에 너 뜻을 지닐까? 뜻을 지닐까? 저 거친 들녘에, 거친 들녘에 고운 나리꽃의 향기를 나이 서른에 기억할 수 있을까? 고맙습니다.
계명대학교의 채플관에 올라가 보면 성서의 야경이 훤히 보입니다. 그 야경 속에서 저는 성서공단에서 굴뚝에서 내뿜고 있는 오염물질들이 어디로 가는지 보게 되었고, 그 오염물질들이 우리 성서 지역과 월배 지역으로 가는 것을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대학교에서 도시계획을 전공했습니다. 아무리 작은 마을을 계획하더라도 이거는 아니다.
인간이 인간으로 더 아름다울
순수 목재 95% 들어간대요. 그래 제가 저도 촌사람이 그랬는지 순수 목재 하니까 그러면 산에 있는 나무를 베다가 벌목해가지고 하는 거냐 하니까 그렇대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순수 목재 95%는 나무 성분이 95%라는 겁니다. 저는 속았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제 이 폐목재 쓰레기 발전소 제대로 썼네요. 처음에는 Bio-SRF 뭐 열병합 발전소니까 주민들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전문가한테 물으니까 Bio-SRF 열병합 발전소라고 쓰는 것은 이 지구상에서 대한민국밖에 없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 쉬운 말 놔두고 이렇게 국민을 기만한다 할까 모르겠습니까? 이거 세계적으로 이런 용어를 쓰는 데가 없대요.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아직
이 정치판은 장기판이나 체스판하고 똑같습니다. 우리 구의원들이 아무리 권한이 미미하다 할지라도 구의원들이 움직이면, 구의원이라는 말이 하나 움직이면은 다른 말들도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대책위에서 제일 먼저 이 문제를 제기했는데 지금 이제 지방언론, 그 다음 지방 정치인들, 지방의회까지 이제 이슈를 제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가슴 속 깊이 서려 있는 노래
달서구 구의원으로서 우리 달서구가 행복하고 대구시가 행복하고 대한민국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함께 목소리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성서산단 열병합 발전소 건설반대 결의문. 대구광역시 달서구에 위치하고 있는 성서산업단지 내 열병합 발전소 건설과 관련해서 주민의 생명권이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함을 천명하며 성서산단 열병합 발전소 추진을 즉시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 무엇보다도 주민들이 열병합 발전소 가동 때 발생하는 오염물질에 노출되어 피해 당사자가 될 주민들이 몇 년간 사업 내용을 설명하지 않은 대구시와 달서구의 불통행정을 규탄하며 발전소 건설을 반대하고 있다.
특히 열병합 발전소는 달서구민뿐만 아니라 인근 주민까지도 유해물질 배출에 매우 불안해하고 있으며 생명을 위협하는 중차대한 문제로 인식하고 있다. 향후 진행될 관계기관의 허가 절차에 있어서 달서구민의 공포심 해소와 생명권 수호가 우선되어야 할 것이다. 이에 달서구의회 의원 일동은 국민들의 안전한 생활권 보장과 쾌적하고 살기 좋은 환경에서 우리의 소중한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여건 조성을 위해 60만 달서구민을 대표하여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마지막에 끝부분은 세 번씩 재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째, 유해 물질을 배출함으로써 주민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열병합 발전소 추진을 강력히 반대한다. 하나, 사업허가 관계기관은 지역 주민의 뜻을 존중하여 신청에 불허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주민 의견을 경시하는 무책임한 행정을 중단하고 안전한 생활권 보장을 위해 대구시와 달서구의 철저한 검증 절차 등 책임 있는 역할과 대책 마련을 강력히 요구한다.
노래 잊지 말게, 노래 잊지 말게. 검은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질 않아. 어디로 한 날 어디에 있을까 불러봐도 소용없었지. 인생이란 강물 위를 뜻없이 부초처럼 떠다니다가 어느 고요한 호숫가에 닿으면 물과 함께 썩어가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일어나
끝이 없는 말들 속에 나와 너는 지쳐가고 또 다른 행복으로 또 다른 말들로 스스로를 안심시키지. 인정함이 많을수록 새로움은 점점 더 지고 그저 왔다 갔다 시계추와 같이 매일매일 흔들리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시작.
지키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 이 땅에 피우리다.
이 땅에 피울음 있다. 부둥킨 두 팔에 솟아나는
부둥킨 두 팔에 솟아
하얀 옷에 핏줄기 있다.
하얀 옷에 핏줄기 있다.
해 뜨는 동해에서
폐목발전소 웬 말이냐? 즉각 철회하라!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서해까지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해뜨는 동해에서,
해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